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
그러기 전에 우리는 다시 돌아왔습니다. 2023년 또 올해의 왕중왕을 뽑아봐야겠죠?
아, 그렇죠.
어려운 숙제지만 또 뭐 가격대 변동도 있을 거고, 그리고 뭐 물량, 제품 여러 가지 면의 변동이 있는 2022년과 다른 2023년도에 또 왕들을 한번 뽑아 봅시다.
너무 어려워. 왕의 귀환일 것이냐, 새로운 왕의 등극일 것이냐.
그죠? 이게 왜냐면 중복될 수도 있고, 기준은 이겁니다.
그렇지.
그래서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좀 더 객관성을 가지려고 노력하면서 각 분야, 각 장르별로 왕들을 한번 뽑아보고 그 중에 가장 왕중왕까지 뽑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
출발!
버번이 이렇게 있고요. 또 이렇게 쫙 이렇게 있는데, 사실 최근에 우리가 버번을 막 엄청 사고 뒤지고 그러진 않아. 그치? 그리고 약간 좀 만족스럽게 우리를 정말 휘감아주는 버번을 아직까지는 새로운 버번을 찾지 못했다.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 중에 뭐 중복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우리에게 만족시켜주는 버번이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계속 뭐 중복될 수 있는 거지.
그치.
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긴 말 필요 없고,
Go go go!
자, 이렇게 저희는 베스트 7을 뽑았는데, 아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죠. 지금 이 상황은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만큼 강력한 신흥 경쟁자가 없었다. 근데 이 중에 우리가 아까 말한 조건을 고려해서 3위를 뽑아야 됩니다. 지금 본선은 올라왔어요, 얘네들이. 이 중에 3위를 뽑는다면 뭐가 될지 신중하게 고려해 보시고 회의를 한번 해보시죠. 자, 오늘의 버번의 2023년 올해 버번의 왕 3위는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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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부커스!
와,
아, 너무 어려웠어.
어려웠지. 어려웠어. 뭐 접근성, 뭐 물량 다 고민한다고 해놓고서 부커스를 뽑아? 라고 했을 때 그냥 사실 맛만으로는 그냥 끝판왕의 등장이라고 봤었어야 되는 정도로 부커스는 어마어마했다.
그렇지.
우리에게 버번을 먹었을 때 사실 레어브리드보다 훨씬 강력하고 만족감을 많이 줬었어.
그치.
그래서 그렇다고 이거를 왕으로 주기에는 너무 접근성이나 물량이 너무 떨어진다. 근데 이거를 그냥 넘겨? 맛이 이렇게 좋은데?
너무 아쉽지.
그랬을 때 우리가 이거를 3위 정도는 그래도 주자.
맛의 변화의 다양성. 시간이 airing이 되면서 다양한 맛을 주는 게 너무 좋았어. 순전히, 그렇지. 순전히 맛으로,
맛으로만 다 팽개치고 진짜 깡패처럼 올라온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것들도 다 맛있고 좋지만 얘만큼 버번의 임팩트를 준 건 없었다. 자, 그러면 2위는 두구두구
우드포드 리저브.
우포리를 뽑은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.
우포리는 반아트가 좋아하기도 하고 나도 좋아하긴 하는데 반아트가 더 좋아하고, 근데 최근에 가격이 뚝뚝뚝뚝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들어와서
저희도 싸게 샀다고 해서 그때 10만원 초반에 샀다고 뭐 11만원 샀다고 막 이랬는데 지금 6만원대까지 떨어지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졌어요. 근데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일본에서 샀었을 때 4만원대 싸게 샀다고 샀는데 한국에서 6만원대 나온다고 하면 사실 우드포드 리저브만큼 이 43도에서 주는, 그러니까 버번에서 주는 여러 가지 좋은 맛들 여러 가지 느낄 수 있게 하는 버번이 얼마나 될까?
그렇지.
버번은 왜냐면 좀 단순한 맛들이라고 해서 폄하되는 면이 있거든. 근데 우포리는 그래도 여러 가지 맛이 레이어드가 잘 섞여 있다라는 생각하에 2023년 버번 왕! 올해 버번 왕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와일드터키 레어브리드!
야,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.
어쩔 수 없다.
이 버번 왕에서 레어브리드가 사실 작년에는 버번 왕으로 뽑히진 않았어.
버번왕에 등극 못했지.
등급 못했는데 요 작년에는 와일드터키 1018년이 버번 왕이었고 올해는 레어브리드를 버번 왕으로 줬습니다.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해 주시죠.
이유는 이것도 거의 10만원대에 육박했었는데 작년에 10만원 넘어갔었고 8만원 후반대에 풀린 아주 기이한 현상 중에 하나 <laughs> 수혜자로서 내가 올해 좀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아.
그지?
레어브리드를.
우리가 몇 병을 샀냐? 거의 뭐 그냥 어마어마한, 그러니까 약간 이게 8만원대까지 풀리면서 8만원이면 무조건 사자.
어마어마하게 샀어.
한 병 찍고 또 다음에 어때? 또 8만원이야. 또 한 병 찍고 이런 식으로 계속 사다 보니까 오히려 와일드터키 <laughs> 얘를 잘 안 사고 얘를 자꾸 사게 되는 기이한 현상이 벌어졌다.
맞아. 이건 무조건 8만원대 무조건 사야지. 이건.
8만원대 무조건 사야지. 배럴 프루프인데.
그러니까
그 원액입니다. 원액. 와일드터키 원액. 와일드터키 자체가 맛있지만 원액을 8만원대 살 수 있는 거는 부커스가 아무리 맛있어도 얘는 구할 수도 없고 너무 비싸잖아요. 근데 이 위에 레어브리드가 있다. 지미 러셀의 걸작.
지미 러셀이 제일 좋아.
그래서 저희는 요번 2023년 또 와일드터키냐 또 터키냐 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뭐 또 터키 이상의 뭔가를 보여줄 수 있는 들어와
그래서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오면 돼. 들어와, 들어와.
2023년 버번 왕은 와일드터키 레어브리드.
레어 브리드.